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빠른 해외 공시 수집을 토대로 일일 단타, 그리고 한 주 동안 홀딩할 종목, 이 주 홀딩 종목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또 배후 세력이 누가 있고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손실복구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에프티엑스나 위믹스 사태로 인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이신 홀더 여러분들은 손실복구 프로토콜에 꼭 참여하셔서 일월 상승장 전에 원금 복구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함께 진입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되거든요. 시장을 만드는 사람 등 뒤에 바로 서 있는 것이 수익을 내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고래, 세력, 기관이라고 부르고 그 사람들의 행보를 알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빠른 자료 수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 밤낮 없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공시를 포함해서 오십여 개의 커뮤니티를 전부 샅샅이 뒤지거든요. 또 종합한 이 자료들을 제공하면서 일 년 넘게 이렇게 가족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도 또 이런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제 노력을 함께 공유받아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해외 공시 그리고 이 자료 수집에 몰두하는 이유는요. 산업이 흘러가는 방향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고 우리는 그 흐름을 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산타랠리를 앞두고 이 대장주가 움직일 준비를 하고 고래들의 매집이 늘어나는 만큼 이 알트코인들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저의 가족분들, 또 새롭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우리가 계속해서 체감하고 있듯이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하락장입니다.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는 종목들 진입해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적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 팔십 퍼센트까지 그런 게 지금 현실이에요. 저 또한 이 마이너스가 칠십 퍼센트가 되었을 때, 그리고 그 이상으로 넘어갈 때 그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막 숨을 쉬어도 막 쉬는 것 같지가 않고 막 가슴이 먹먹하고 멍하니 있게 되더라고요. 어떻게든 생각을 안 하려고 다른 거에 막 몰두도 해보고 했는데 참 어렵죠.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는 멘탈을 다시 부여잡고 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구체적인 방법, 강구해서 극복을 해 나가야 합니다. 요즘 코인 시장의 트렌드, 즉 메타는 잡주 메타입니다. 잡주라는 단어가 조금 저렴할 수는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 시총 오천억 미만은 잡주라고 분류합니다. 하지만 표현이 조금 그러니까 소형주 메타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거시경제의 영향, 특히 이 금리 인상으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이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직격탄을 맞았어요. 뭐 에프티엑스나 위믹스 사태 같이 이런 대형 악재들이 터지다 보니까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뭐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덩치가 큰 코인들은 조금 올랐다 싶으면 오른 것 이상으로 또 하락이 나오고, 또 알트코인들은 이 대장주가 무너지다 보면은 더 무너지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코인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은 좀 덜하겠지만 또 이제 작년부터 코인을 하셨던 분들은 계좌가 마이너스가 꽤 높으실 거예요. 저한테 컨설팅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 평균 손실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일단 제가 운영하는 가족방에서도 이 마이너스가 심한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저는 이 영상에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종목이라면 손절을 하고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추천을 드리지만 이 마이너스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런 종목은 오히려 손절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천만 원을 투자해서 삼백만 원이 남았다? 그런 상황에서 손절? 저라도 못할 겁니다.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분들이 어, 정말 이런 피 같은 돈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손절을 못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종목이 있을 경우에는 그 종목은 내년 상반기에 상승장이 왔을 때를 기다려야 하고 그에 따른 해결책, 대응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 이 제이피모건 그리고 이 골드만삭스, 이 미국의 초대형 투자은행, 그리고 이런 투자 회사들이 정말 앞다퉈서 가상화폐의 진출을 앞두고 있어요. 이런 기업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제가 매번 강조하는 섹터죠. 탈중앙화. 그리고 이 아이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종목으로 잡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아이큐도 탈중앙화 섹터 종목입니다. 자, 모건 크릭 씨이오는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한다고 했고, 그리고 에프티엑스의 대형 악재는 이 중앙 집권형 블록체인의 한계를 보여주는 사례일 뿐 탈중앙화 네트워크 종목들에겐 새로운 기회이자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업계에서는 이 블록체인 기술력 기반의 이 건실한 이 프로젝트들의 수천만 달러씩 이 엠오유, 엠오유 협약을 앞두고 있어요. 물론 고래들의 비트코인 매집량 또한 최고점에 달하고 있고요. 분명히 불장은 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전 절대 의심하지 않아요. 그럼 현실적으로 그럼 현재 손실을 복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 소형주 메타를 충분히 활용을 해야 합니다. 흐름에 맞춰서 서핑을 해야 돼요. 지금 업비트에는 백십 개의 종목이, 그리고 빗썸에는 이백여 개의 종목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세력들이 집중하는 종목들, 제가 말씀드린 이 소형주에 있습니다. 자, 아이큐 또한 제가 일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 가족방에서 함께 하셨던 분들은 또 매수 추천 받으셔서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앞으로 또 향후 방향에 따라서 오늘 수익이 났지만 향후 방향에 따라서 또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 제 밑에 있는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대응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가족방 링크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도 해드립니다. 이거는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단기 종목 문자로 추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밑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종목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락장 속에서 손실을 보신 분들 꽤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나시고 이게 쌓이셔서 꼭 원금 복구까지 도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희가 다가오는 일월에 우리 또 함께 수익을 내셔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시드를 다시 충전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면서 손실 복구 꼭 하셔야 돼요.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고 계시는 회원분들에게 최근에 힘든 장세 이겨내시라고 제가 얼마 전부터 시작한 그런 이벤트입니다. 카톡방을 또 참여하셔야 또 문자 추천까지 제가 드리는 종목에 대한 리뷰, 그리고 정보, 공시, 일정 확인하시면서 더 유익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저희 카톡방으로도 입장을 해주세요. 네, 더 자세한 이야기 카톡방에서 나누는 걸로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